여러분, 광고 아닙니다. 꺼리튜브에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꺼리튜브의 구독자이면서 저의 영상 댓글창에 좋아요와 아무 댓글만 달아주시면 7월 한 달간 총 150분을 추첨해 인터넷 최저가 기준 약 7만원 상당의 홍삼정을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당첨 결과는 8월 5일 커뮤니티를 통해 공지해드리겠습니다. 꺼리튜브 구독자라면 중국 최대 군수기업 노린코에 대해 잘 아실 텐데요. 소총부터 자주포, 다연장 로켓, 그리고 지하철 건설, 여기에 에어소프트 건까지 만드는 문어발식 사업 구조로 유명한 회사입니다. 그런데 이 중국 기업이 또 한 번 국제망신을 당했습니다. 그동안 노린코는 무단복제품에 가까운 카피품을 양산하는 회사로 악명이 높았는데 이번엔 가짜 스텔스 전차를 만들어 세계 조롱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복제품을 넘어 사기에 가까운 중국산 노린코의 짝퉁 스텔스 전차의 실체를 낱낱이 벗겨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지인들의 카톡으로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꺼리튜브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중국 최대의 군수기업 중국 북방공업 일명 노린코가 유명해진 계기는 생산하는 무기의 성능이 아닌 몰염치한 수출 때문이었습니다. 이들은 1980년대부터 구소련의 소총과 전차, 야포, 차륜형 자주포, MRL 등 육상병기를 주로 라이센스 생산해왔는데요. 문제는 구소련이 라이센스를 해지하고 생산을 금지했음에도 몰래 만들어 남미의 마약상과 아프리카 군부에 이를 공급해왔던 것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노린코는 리버스 엔지니어링으로 습득한 기술력으로 현재는 우리에게도 익숙한 이름의 PLG-05 자주포와 개발 정밀 타격 시스템, 장거리 제한 무기, 대공미사일, 미사일 방어 체계까지 첨단 방산 분야에도 한 다리 걸치고 있는데요. 자국 군대에도 외면받는 군수품이 해외 시장에서 인정받을 리 없었습니다. 특히 최근 노린코는 스텔스 전차를 개발했다며 홍보에 열을 올리고 있는데요. 중국의 기술 수준이나 노린코의 허위 이력만 보더라도 설득력이 없다는 주장이 힘을 받고 있습니다. 노린코가 공개한 전차는 정보화된 사격 통제 기능과 데이터 교환 체계로 2명의 승무원만으로도 운용이 가능하며 완전한 능동방어 시스템을 갖춰 전차의 상부 공격에 대한 대비책을 마련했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중국은 해당 전차가 가까운 미래에는 전열화 학포까지 탑재할 수 있을 것이라 과한 망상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또한 해당 전차에 드론과 무인기를 통합한 시스템을 탑재하여 전통적인 전차 대 전차 대결 구도와 차별화된 포괄적인 전투 방식이 가능하며 일부 군사 전문가는 무인포탑 시스템과 스텔스 기능까지 갖추고 있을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중국의 자칭 군사 전문가들과 네티즌들이 나열한 정보와 스펙만 놓고 보면 마치 현대전차에서 좋다고 평가하는 모든 요소를 다 집약시킨 최강의 무기처럼 보이는데요. 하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중국 무기 특유의 뻥스펙 허위 주장일 뿐 정작 이 전차를 본 국내외 군사 전문가들은 역시 중국다운 무기라며 짝퉁 모조품으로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중국이 밝힌 이러한 기술들이 과연 독자적으로 개발한 것일지에 대해 세계 군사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비판하고 있습니다. 해외 군사 전문가들에 따르면 중국의 전차가 이러한 기술력을 독자적인 기술 개발보다는 미국, 러시아, 유럽의 주요 국가 등이 개발한 신형 전차의 제원과 특징을 마구잡이로 표절한 모조품에 불과하다 비난했습니다. 이와 같은 비판은 중국이 신형 전차에 도입했다고 주장한 기술들이 이미 서구의 최신 전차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 기술이라는 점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에 준비 중인 에이브람스 X와 독일의 KF-51 판터 전차에 탑재된 무인포탑 시스템, 능동방어 시스템, 인공지능 기반의 자동화 체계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해 남들이 좋다고 여기는 기술들을 그대로 가져다 차용한 것인데요. 더군다나 노린코는 이전에 개발한 80식 전차와 90식 전차 때문에 허접한 기술력이 만천에 공개되며 조롱을 받았던 방산기업입니다. 겨우 96식만이 대량 생산되어 배치되었으며 그나마도 중국군의 현장 지휘관들은 2세대 전차 수준이라고 평가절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참이 지나 99식 전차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3세대 전차 수준이라고 평가받았는데요. 그럼에도 미국과 서방의 주요 국가들이 운용하는 전차에 비하면 한참 열세하고 무시당하기 일쑤였습니다. 이렇듯 개발업체의 허접한 이력과 실적도 중국의 신형 스텔스 전차가 모조품이란 설득력을 더욱 높여주고 있는데요. 스텔스 기술을 비롯한 현대 전차에 들어가는 각종 첨단 기술은 절대 단기간에 개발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전차 강국인 독일이 프랑스, 이탈리아와 함께 차세대 전차 체계를 연구하고 개발을 추진 중인데도 2035년에 시제품 생산을 시도할 정도로 새로운 전차를 개발한다는 것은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레오파르트라는 세계 최정상급 전차를 운용하는 독일도 이러한 상황에서 제대로 된 전차 개발 능력을 보유하지 못한 중국이 단시간에 기존 전차 체계와 전혀 다른 새로운 스텔스 전차를 개발했다고 주장하는 것은 전혀 설득력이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중국이 신형 스텔스 전차 개발에 나서게 된 배경 역시 모조품 의혹에 불씨를 지피는데요. 시진핑 주도로 2016년에 국방개혁을 발표하면서 지상군 지휘부는 노린코의 러시아 모방형이 아닌 미국 등 서방의 전차 수준과 동일한 차세대 지상전력 개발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중국 정부는 지상군 전력보단 작전 책임 능력을 확장할 수 있는 해 공군력에 집중해 왔는데요. 전문가들은 중국에게 있어 노후화된 약 2,500대의 구형 80식 전차들을 교체하는 것보다 대만 침공을 위한 준비가 더 중요했을 것이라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에 중국 지상군 지휘부는 해공군이 푸젠항모와 제니십형 스텔스 전투기 개발로 성과를 내고 있는 상황에서 내부적으로 초조함을 느끼고 노린코의 중국 독자형 전차 개발에 대한 압박을 시사했습니다. 결국 노린코는 적은 예산과 중국 지상군 지휘부의 압력에 서둘러 결과물을 내기 위해 미국과 서방의 기술을 표절해 개발했을 것이라는 합리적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즉, 뻥스펙으로 포장되어 있긴 해도 대외 선전용으로나마 써먹을 수 있는 푸젠항모와 제니십을 개발한 해군과 공군에 비해 그다지 과시할 것이 없는 중국 지상군이 대외 선전을 위해 단시간에 해외 기술을 짜집기한 후 외형 사진을 의도적으로 노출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별다른 성능 검증 절차 없이 좋은 기술들은 다 추가했을 거란 중국 내부의 자칭 전문가들 평이 더욱 국제사회의 조롱을 받는 이유입니다. 최근 몇 년간 일각에서 전차 무용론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여전히 전차는 지상전력의 핵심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실전 경험이 풍부한 미군 내부에서도 강력한 전차가 보병과 함께 진격하는 것은 단순한 전투력 이상의 효과를 불러온다고 평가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세계 각국의 군사강국들은 첨단 4세대 전차를 개발하는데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국내외 군사 전문가들은 4세대 전차에 대해 자동화된 포탑 체계와 디지털 사격 통제 체계, 자동 재장전 시스템과 5km 이상의 사거리를 확보한 주포 능동방어와 함께 승조원의 최소화 등을 갖춰야 한다고 평가하고 있는데요. 중국이 공개한 신형 스텔스 전차 역시 겉으로는 이러한 제원을 갖추고는 있다는 주장을 내세우지만 자체 개발 여부가 불투명할 뿐만 아니라 제대로 된 기술 검증 절차도 거치지 않고 있습니다. 그저 SNS와 온라인상에서 일부 사진이 유출되었고 이를 중국의 일부 언론과 네티즌들이 과도하게 올려치기를 거듭하고 있는 모습만 확인되고 있을 뿐입니다. 반면에 대한민국은 모조품 개발을 일삼는 중국과 다르게 독자적인 기술력으로 K2 전차를 개발했습니다. K2 전차는 그 자체로 우월한 성능을 인정받으며 전 세계 방산 시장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지만 우리 대한민국에게 K2 전차는 그 이상의 전략적 의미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한국은 K2 전차를 개발하며 쌓은 노하우를 기반으로 새로운 4세대 전차인 K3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K3 전차는 미래 전장 환경에 대비한 다양한 첨단 기술이 적용될 예정인데요. K2 전차의 120mm 활강포보다 50% 이상 관통력을 높인 130mm 활강포를 탑재해 파괴력을 높일 전망입니다. 이는 러시아의 최신형 T-14 아르마타 등 현존하는 모든 전차를 원거리 직사 사격으로 격파가 가능할 수준입니다. 추가로 중량으로 인한 기동성 저하를 방지하기 위해 포탑의 사람을 없애는 무인 포탑 시스템을 도입해 자체 중량을 감소시키는 전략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또한 그동안의 전차는 포탑과 차체에 승무원들이 나뉘어져 있었는데 이를 캡슐형 전투실이라는 형태를 도입해 한 구역에 승무원을 모으는 방법이며 이를 통해 승무원들이 모인 좁은 구역 위주로 장갑을 집중해 무게 대비 방어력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주변 피해를 최소화하는 새로운 탄두와 탐지 체계를 갖춘 APS를 탑재해 방호력을 높이는 방법 등 혁신적인 기술을 투입해 개발해 나갈 예정인데요. 특히 최근 드론으로 인한 전차 무용론이 이야기되는 시점에서 드론이나 장거리 미사일 자폭 드론을 전차에 장착해 원거리 적을 탐지해 공격하는 드론 공유 체계도 운용될 계획입니다. 대한민국의 차세대 K3 전차는 개발 계획의 발표와 함께 전 세계 방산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었는데요. 중국이 새로운 스텔스 전차를 공개하며 모조품 의혹에 휩싸이면서 대한민국의 K3 전차 개발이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K3 전차의 개발에 도전할 수 있었던 이유는 K2 전차의 개발 과정에서 얻은 교훈과 경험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K2 전차 개발 과정에서 겪은 파워팩 문제는 전차 개발의 난관으로 작용했지만 이를 극복하고 성공적인 개발을 완료하며 독자 기술의 개발이 얼마나 중요한지 교훈을 남겼습니다. 반면 중국은 여전히 독자적인 기술 개발보다는 타국 기술의 모방에만 주력하다 보니 자국군으로부터도 신뢰받지 못했습니다. 이는 결국 방위산업에서의 양국 위상 차이로 이어졌는데요. 한국은 이미 개발한 무기들의 수출뿐만 아니라 새로운 무기 개발에서도 글로벌 시장에 주목을 받는 존재로 부상했지만 중국은 새로운 무기를 개발할 기술도 부족하고 만드는 족족 모조품으로 평가를 받을 정도로 국제사회의 위상이 추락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격차는 앞으로 점점 더 벌어질 전망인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상 꺼리디펜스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은 23년 6월 24일 K2 최강 영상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흐름이 심상치 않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폴란드가 대규모 병력과 무기를 동원해 전쟁에 참전하려는 정황이 포착된 것입니다. 만약 폴란드가 참전하게 된다면 러시아는 전선이 나뉘어 지금보다 더욱 힘든 전투를 벌여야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폴란드 본토 역시 러시아로부터 직접적인 공격을 받을 위험을 피할 수 없습니다. 현재는 우크라이나라는 완충지대가 있긴 하지만 폴란드가 참전을 선언하면 러시아의 미사일은 언제든 폴란드 국민들의 머리 위로 떨어질 가능성이 다분합니다. 폴란드의 이런 도발적인 움직임에 대한 분석은 다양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한 가지 확실한 것은 폴란드가 믿고 있는 구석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폴란드군에 배치되고 있는 한국산 무기들입니다. 그 중에서도 폴란드의 두둑한 배짱에 가장 큰 몫을 차지하는 것은 역시 세계 최강 K2 전차일 것입니다. 현재 러시아가 K2와 대적할 만한 전차를 보유하고 있지 않다는 계산이 끝난 셈이겠죠. 그런데 폴란드가 이렇게 지역의 군사강국으로 발돋움하려 하자 다른 유럽 국가들은 K2 한번 쳐다보고 폴란드 한번 쳐다보면서 후회와 부러움의 눈길을 거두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 7일 전 나토 사무총장이 폴란드가 우크라이나에 군대를 보낼 수 있다고 경고했던 것에 이어 폴란드의 30만 병력이 우크라이나에 파병될 준비를 마쳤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소식을 전하는 오신트의 보고서에 따르면 나토의 지원이 지연되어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될 경우를 대비해 30만 명의 훈련된 폴란드 병력과 폴란드 기갑 장비들이 지원 병력으로 우크라이나 군대에 합류할 준비를 마쳤다고 합니다. 여기에 물론 한국에서 도착한 K2 전차와 K9 자주포로 구성된 제16 기계화 사단이 포함되어 있었죠. 이러한 소식이 전해진 직후인 15일 새벽 폴란드 북동부 러시아와 벨라루스 국경에 인접한 롤키마을 인근에서 대규모 폴란드 병력과 기갑 장비가 이동하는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 이외에도 폴란드 곳곳에서 동부전선으로 병력이 이동하고 있다는 정황이 포착되면서 폴란드가 정말로 이번 전쟁에 참전할 마음을 먹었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K2 전차 등 강력한 기갑 장비로 무장한 폴란드군이 우크라이나군에 합류하게 된다면 러시아군의 입장에선 재앙이라고밖에 할 수 없는데요. 현재 러시아군에는 K2와 같은 3.5세대 전차를 상대할 만한 전차가 없습니다. 러시아에서 5세대 전차라 주장하던 아르마타 전차는 실전 배치도 되지 못할 수준이란 사실이 까발려졌고, 유일한 3.5세대 전차인 T-90M은 직접 상대해보고 노획해서 뜯어보기까지 한 우크라이나군의 평가에 따르자면 사실상 T-72의 변형에 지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러시아의 최신형 전차인 T-90을 개량한 T-90M은 스텔스 장갑을 장착하고 뛰어난 사격 통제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고 알려져 우크라이나군이 두려워했었지만 막상 실전에 투입된 T-90M은 허무하게 격파당하고 멀쩡한 상태로 노획되기까지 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T-90M 전차의 설계가 형편없으며 엔진의 출력이 카탈로그상 스펙의 3분의 1밖에 되지 않고 전자장비를 만들지도 못해 해외에서 수입한 상업용 전자장비가 달려있었다는 사실을 폭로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1970년대 개발된 T-64BM보다 성능이 떨어질 정도라고 하죠. K2 전차의 개발에 러시아에서 불곰사업으로 받아온 T-90이 많은 기여를 했다는 걸 생각해보면 아이러니한 일입니다. 그야말로 청출어람, 스승을 뛰어넘은 제자인 K2 교전차가 세계적인 명품 반열에 올랐다는 건 아무도 부정할 수 없을 것입니다. 아직 가시적인 성과를 보인 건 폴란드뿐이지만 이미 도입 협상이 진행 중인 건 상당한데요. 이집트는 K9 수출과 함께 긴밀한 협의가 진행 중이고 인도, 슬로베니아, 루마니아, 체코의 차기 전차 사업에도 참여한 상태입니다. 현재 전세계 방산시장은 3.5세대 전차의 최강자로 대한민국의 K2 표, 독일의 레오파르트 2A7, 미국의 M1A2 에이브람스를 꼽고 있는데요. 아무리 전통의 전차 강국 독일과 세계 1위의 군사력을 지닌 미국의 전차라 할지라도 특장점의 차이만 있을 뿐 성능면에서 대한민국 K2 흑표보다 월등한 전차는 없습니다. K2 흑표는 뛰어난 화력, 장갑보호, 기동성을 두루 갖춘 만능 전차인데요. 전천후 포지션을 담당할 수 있는 준수한 성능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촉발된 유럽 사회의 불안감을 일소하기 충분합니다. K2와 수출 협상을 진행하고 있는 나라가 대부분 유럽이라는 게 그 방증인데요.
이게 가능했던 건 대한민국이 다른 무엇보다 기갑 전력 확보에 진심이었기 때문입니다. 우선 자체 생산 능력 강화 측면에서 전차는 군수산업을 발전시키고 국방력을 독자적으로 확보하기 위한 가장 빠른 수단이었습니다. 실제로 전차는 지상전의 왕자라는 이명답게 무한궤도부터 파워팩, 장갑까지 지상전 장비들의 가장 기본적이고 필수적인 기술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K2로 완성된 대한민국 기갑 기술력은 국내 기업들의 기술 수준과 경쟁력을 향상하는 데 도움이 되며 대한민국 방위산업 발전에 기여했습니다. 방위산업은 국방력 강화뿐만 아니라 첨단 기술과 고부가가치 산업을 육성하고 수출을 통해 국제 경쟁력을 확보하는 데 기여하는 전략적 요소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안보유지 측면에서 전차는 필수적입니다. 특히 K2는 한반도에서 전쟁이 발발할 경우를 대비하여 특별히 설계된 전차로 현장에서 쓰여질 전쟁 유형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60도 경사를 오를 수 있고 1.8m 높이의 수직 장애물을 넘을 수 있는 압도적인 기동력은 가히 경이로울 정도인데요. 그러나 역시 가장 눈에 띄는 건 압도적인 화력입니다. 순수 독자 기술로 개발된 K2의 120mm 55 구경장 CN08 주포는 사거리만 3km에 달하며 전용 포탄인 K279 날개 안정분리철 갑탄을 사용할 경우 2km 범위에서 800mm 아변강판 장갑을 완벽하게 관통해버릴 수 있습니다. 풍산의 독자 기술력으로 개발한 K279는 나토 규격 120 곱하기 570mm 날탄 중 최초로 포구속도 1800m/s를 달성했는데요. 이 강력한 추진력에 독자적인 합금 배율로 기존 텅스텐 관통자보다 관통력을 10% 향상한 덕에 이런 말도 안 되는 관통력을 보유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전세계 전차 중 가장 높은 수준의 관통력인데요. 동일한 조건에서 중국의 최신의 3.5세대 전차 99A식 러시아의 T-90M과 비교해도 월등한 화력입니다. 일례로 두 전차는 러시아의 3VBM-22 날탄을 사용할 경우에는 540mm, 중국의 DTC-1012 날탄을 사용할 경우 600mm가 관통한 개체입니다. K2가 800mm 장갑을 관통할 수 있는 자탄방어 실험에 성공했다는 걸 감안하면 중국의 99A식, 러시아의 T-90M 포탄을 정면으로 맞아도 너끈히 버텨낼 수 있다는 뜻인데요. 현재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 K2보다 높은 관통력을 지닌 전차는 열화우라늄탄을 발사하는 경우에 M1A2 에이브람스가 유일할 정도입니다. 미국이 열화우라늄탄은커녕 M1A2 사양의 에이브람스 전차를 수출하는 경우도 손에 꼽을 정도임을 감안하면 유라시아 대륙에서 대한민국의 기갑 전력은 1, 2위를 다툴 수준입니다. 그런데 K2를 앞세운 폴란드가 군사대국 러시아마저 두려워하지 않는 기상을 보여주자 부러움과 분노를 참지 못하고 있는 곳이 있으니 바로 노르웨이입니다. 한국의 K2NO 대신 독일의 레오파르트2 A7 구매를 결정했던 노르웨이는 최근 들어 그 결정을 후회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노르웨이보다 늦게 전차 도입 사업을 시작했던 폴란드가 K2로 구성된 전차 부대를 가지고 러시아로 진격하겠다 선언하고 발러연합의 선봉에 서 있는 반면 노르웨이는 독일에서 전차 인도가 또 지연될 것 같다는 통보를 받고 분노하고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극한의 기동력을 요하는 설원에서 작전을 펼쳐야 하는 노르웨이군은 원래 노르웨이군에서 운용해왔었던 레오파르트2 전차처럼 가볍고 기동성이 뛰어난 전차를 원해왔었습니다. 하지만 정치적인 이유로 군의 요구와 다르게 무겁고 느린 레오파르트2 A7 전차가 선택되었고 그마저도 업그레이드 버전인 레오파르트2 A8에서 더 무거워지고 더 느려진다는 소식에 골머리를 붙잡고 있는데요. 전차의 하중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적재압이 늘어나게 되면서 설원지대에서 기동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반면 K2NO 전차는 설원에서 주행평가를 실시했을 당시 레오파르트2 A7 전차를 가볍게 추월하고 설원에서 지그재그 회피 기동을 구현하기까지 했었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K2 전차의 완벽한 승리였지만 독일과 EU에 경제적으로 강하게 얽혀 있었던 노르웨이는 명백한 결과를 무시하고 독일의 손을 들어줬었습니다. 거기에 이제 막 개발에 들어갔고 독일 연방군 주문도 밀려있기 때문에 언제 노르웨이에 도착할지 기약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며 발만 동동 굴리고 있는 노르웨이를 보며 체코의 한 군사 전문가는 체코가 노르웨이를 반면교사로 삼아야 한다고 일침을 날리기도 했는데요. 현재 신규 전차 도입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체코는 미국의 M1A2 에이브람스, 독일의 레오파르트2 A8, 그리고 한국의 K2 흑표 전차를 후보에 올려두고 고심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세계 최강의 전차 탑3를 모아두고 그 안에서 더 좋은 전차를 고르려니 어려운 고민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체코 군사 전문가 밀란 미쿨레스키는 이건 고민할 것도 없다며 선택지 하나를 지워버렸습니다. 그가 제외한 후보는 바로 독일이었죠. 밀란 미쿨레스키는 체코 현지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레오파르트2는 1980년대 생산된 구소련제 전차 T-72처럼 시대에 뒤처진 구형 전차라며 독일의 전차가 현대전에 맞지 않다고 비판했는데요. 또한 폴란드가 한국에서 K2 전차를 신속하게 인도받았던 것과 대조적으로 레오파르트2 A7이나 레오파르트2 A8 모델을 구매하더라도 인도까지 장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된다며 한국 대신 독일을 선택하고 전차를 받을 날짜가 보이지 않는 노르웨이를 예시로 들었습니다. 이처럼 체코의 군사 전문가와 언론에서는 폴란드의 사례를 언급하며 약속을 지키지 않는 독일을 비난함과 동시에 한국 방산의 긍정적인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폴란드에서 도입한 한국제 무기의 가치가 수직 상승하며 동유럽에서 폴란드는 부러움과 질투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폴란드와 닮은 점이 많은 체코 역시 한국산 무기를 선택한 후 무서운 기세로 군사력을 팽창시키며 나토에서 강력한 발언권을 행사하고 있는 폴란드를 보면서 저 자리가 자신들의 자리가 될 수 있었다며 부러워하고 있는데요. 이번 전차 수주 사업에서 K2 전차가 승리하게 된다면 폴란드만큼 공업적 역량이 뛰어난 새로운 방산협력 파트너를 손에 넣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